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 살면서 가장 힘든 게 무엇입니까? 돈 없는 서름? 몸 아픈 고통? 다 힘들지만 결국 우리 속을 가장 시커멓게 태우는 건 바로 사람입니다. 내가 밥 굶어가며 도와줬더니 나중에 등 따뜻하고 배부르니까 나를 모른 척하는 사람. 내 간도 쓸개도 다 빼줄 것처럼 잘해줬는데 정작 내가 힘들 때 뒤통수 치고 떠나는 사람. 그런 사람들 겪고 나면 밤에 잠도 안 오고 심장이 쿵쾅거려 숨쉬기도 힘드셨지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꼴을 당하나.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아마 억울해서 눈물 쏟은 날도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알게 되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한 것은 분명하지만 어쩌면 거절하지 못하는 나의 착한 마음이 그 사람을 괴물로 키웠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보살님, 거사님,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며 참고 넘기셨지요? 내가 조금만 손해보면 다 평화롭겠지 하며 양보하셨지요? 그런데 돌아온 게 무엇입니까? 고마움은커녕 쟤는 그래도 되는 사람이라는 무시와 멸시뿐이지 않습니까? 지금 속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고 명치끝이 아려오는 것은 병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살려달라고, 제발 저 악연을 끊어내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바보처럼 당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도 악한 자와는 길을 같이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질긴 악연의 고리를 아주 매몰차게 끊어내는 법을 배워봅시다. 이제는 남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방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얼굴이 하나 있으시지요? 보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리고 생각만 해도 이가 갈리는 그 사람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보살님이 생각하는 바로 그 사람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 부정하지 마세요. 오늘 그 사람 정리하지 못하면 보살님 남은 복까지 다 뺏깁니다. 어제 저를 찾아오신 60대 김보살님 사연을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마 듣다 보면 어머, 이거 내 얘기 아니야? 하고 무릎을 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김보살님은 평생 남 싫은 소리 한 번 못하고 그저 퍼주는 게 낙인 분이셨습니다. 몇 년 전 정말 친자매처럼 지내던 지인이 울고 불고 찾아왔더랍니다. 남편 사업이 부도가 나서 당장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다며 아이들 밥이라도 먹이게 돈 좀 융통해달라고 매달렸답니다. 보살님 마음이 오죽 약합니까? 본인 노후 자금으로 아껴둔 적금 통장을 그 자리에서 깨서 빌려주셨습니다. 차용증이요? 그런 건 쓰지도 않았습니다. 사람 목숨이 먼저지. 종이 쪼가리가 뭐가 중요해. 나중에 형편 풀리면 갚겠지. 그렇게 믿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지인은 사업이 다시 잘 돼서 번듯한 아파트도 사고 좋은 차도 끌고 다닌다는 소문이 들려옵니다. 김보살님이 어렵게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요새 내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비가 필요한데 그때 빌려간 돈 조금이라도 줄 수 있나? 그러자 그 지인이 대뜸 정색을 하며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언니, 무슨 소리야? 그때 그 돈 언니가 힘들 때 보태쓰라고 그냥 준 거 아니었어? 이제 와서 딴소리하면 나 섭섭해. 그리고 나 지금 돈 다 묶여서 현금 없어. 전화를 끊고 나서 김보살님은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하셨습니다. 돈을 못 받은 것도 억울하지만 사람을 믿었던 자신이 너무나 바보 같고 한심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밤마다 그 지인이 했던 독한 말들이 귓가에 맴돌아 잠 한숨 못 주무시고 속에서 찬불이 나서 찬물을 들이켜도 가라앉지를 않는다고 하십니다. 스님, 제가 전생에 무슨 원수를 졌길래 이런 꼴을 당합니까? 저 인간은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착하게 산 저만 이렇게 병이 나야 합니까? 보살님, 거사님, 이게 과연 김보살님만의 이야기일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절대 용서가 안 되는 사람 한 명쯤은 따리를 틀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상대가 힘들 때는 내 살을 떼어주고 내 밥그릇 덜어주며 살려놨더니 이제 살만해졌다고 나를 헌신짝처럼 버리는 사람들. 오히려 내가 바보라서 당한 거야라며 조롱하는 듯한 그 눈빛. 그 억울함 때문에 밥맛도 없고 명치끝에 돌덩이 하나 얹은 것처럼 답답한 그 심정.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거 하나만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괴로운 이유는 그 사람이 악해서 가기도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아직도 그 사람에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사람이면 미안해하겠지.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하는 그 미련? 그 썩은 동아줄을 놓지 못해서 내 손바닥만 피가 철철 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입술을 꽉 깨무셨지요? 내가 바보였지. 내가 미친년이지 하며 가슴을 퍽퍽 치고 계시지 않습니까? 거울 한번 보세요. 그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보살님 얼굴이 얼마나 많이 상했는지. 정작 벌 받아야 할 그 인간은 두 다리 뻗고 자는데 왜 피해자인 보살님이 잠 못 들고 괴로워하십니까? 이제 그만 억울해하세요.
오늘 제가 그 썩은 속 확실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보살님, 거사님. 부처님 말씀 중에 수타니파타라는 경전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동반자를 얻지 못했다면 광야를 가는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우리는 어릴 때부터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라. 친구가 많아야 좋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조차도 인연이라 착각하며 어떻게든 고쳐서 같이 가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고 악한 자와 함께 갈 바에는 차라리 고독을 택하라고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쉬운 예로 보살님 댁 냉장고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싱싱한 사과 상자에 썩은 사과가 딱 하나 들어있다고 칩시다. 아이고 아까워라 하면서 그 썩은 사과를 싱싱한 사과들 틈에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됩니까? 썩은 사과가 싱싱해지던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루만 지나도 옆에 있는 멀쩡한 사과들까지 시커멓게 썩어 문드러집니다. 사람 관계도 이와 똑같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은 사람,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썩은 사과와 같습니다. 보살님의 그 착하고 맑은 마음으로 아무리 감싸 안아줘봤자 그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보살님의 맑은 기운까지 오염시키고 결국 보살님의 인생 전체를 썩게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합니다. 내가 참으면 되겠지. 내가 더 잘하면 언젠가 감동하겠지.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내 마음의 방에 쓰레기 봉투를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집안에 냄새나는 쓰레기가 있으면 얼른 갖다 버려야지. 왜 그걸 끌어안고 냄새야 나지 마라. 향기가 나라 하고 기도를 하십니까? 인연을 끊는 것은 매정한 짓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방을 대청소하는 일입니다. 나쁜 기운을 내보내야 그 빈자리에 좋은 귀인이 들어오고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는 법입니다. 꽉 막힌 하수구를 뚫어야 물이 흐르듯이 악연을 쳐내야 보살님의 막힌 운이 뻥 뚫리게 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쓰레기를 쓰레기장에 버리듯 너는 내 갈 길 가라. 나는 내 갈 길 간다 하고 덤덤하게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이 보살님이 살고 보살님의 가정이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지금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찔리시지요? 그래도 정이 있는데 혹시 나중에 보복하면 어쩌지? 하는 겁이 나십니까? 보살님. 그 두려움이 바로 그 사람이 보살님을 조종하는 족쇄입니다. 지금 그 족쇄를 끊지 않으면 보살님은 평생 그 사람 감정 쓰레기통으로 살다가 죽습니다. 정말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사람을 끊어내야 할까요? 가서 멱살이라도 잡고 싸워야 할까요? 아니면 구구절절 내가 잘못했다 따져야 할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손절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첫째, 반응하지 않는 돌덩이가 되십시오. 그 사람은 지금 보살님의 감정을 먹고 사는 귀신과 같습니다. 보살님이 화를 내거나 억울해하거나 슬퍼하는 그 반응을 즐기는 겁니다. 오늘부터 그 사람 앞에서는 돌덩이가 되십시오. 무슨 말을 해도 아, 그래요? 생각이 다르네요 하고 건조하게 끝내십시오. 변명도 하지 말고 화도 내지 마십시오. 반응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서 제풀에 지쳐 떨어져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 입을 닫고 비밀을 지키십시오. 이제부터 보살님의 속사정, 집안일, 돈 문제, 그 어떤 것도 그 사람에게 발설하지 마십시오. 사람 믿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적에게 내 약점을 쥐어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보살님이 당한 이유는 보살님이 너무 투명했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보살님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신비로움이 있어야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인과응보의 법칙을 믿으십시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악한 짓을 하고도 떵떵거리며 사는데 세상에 정의가 있긴 합니까? 보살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처님 경전에 누워서 침 뱉기라는 비유가 나옵니다. 바람을 거슬러 흙을 던지면 결국 그 흙먼지가 누구 눈에 들어갑니까? 던진 사람 눈에 들어갑니다. 남을 해치려는 악한 마음은 상대방에게 닿기도 전에 그 자신을 먼저 파괴합니다. 지금 그 사람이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그것은 잠시 복의 잔고가 남아있어서 그럴 뿐. 그 바닥은 이미 뚫려 있습니다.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한 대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것도 이자가 붙어서 가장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그 사람을 칠 것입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을 상담하며 지켜본 결과 남을 짓밟고 일어선 자의 말로는 예외 없이 비참했습니다. 건강을 잃거나 자식이 속을 썩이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더 크게 배신당하여 결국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는 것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그러니 보살님의 귀한 손에 복수하겠다고 피 묻히지 마십시오. 하늘의 그물은 듬성듬성해 보여도 악인을 절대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그저 보살님은 보살님의 길을 가며 행복해지십시오. 보살님이 보란 듯이 잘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 사람에게 내리는 가장 잔인하고도 확실한 형벌입니다. 지금 정말 벌을 받을까? 하고 의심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반드시 받습니다. 오히려 보살님이 그 사람을 미워하며 밤잠 설치는 그 시간 동안 보살님의 귀한 운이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망하길 비는 기도조차 아깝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마음속에서 그 사람 이름을 지우개로 싹 지우세요. 그 빈자리에 곧 엄청난 귀인이 들어올 테니까요. 자, 오늘 참으로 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가슴속에 맺혀있던 응어리가 조금은 풀리셨는지요? 오늘 내용을 딱 한마디로 줄이면 이것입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인연은 과감히 끊어내라. 그래야 내가 산다. 많은 분들이 정 때문에 혹은 착한 사람 콤플렉스 때문에 썩은 동아줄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빈 그릇이어야 새 밥을 담을 수 있듯이 악연이 떠난 자리가 비워져야 비로소 부처님이 예비해 두신 귀인과 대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 떠나는 사람 붙잡지 말고 오는 사람 막지 마십시오. 보살님은 그저 흐르는 물처럼 맑고 고귀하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간절한 마음을 담아 축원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십시오. 축원 기도. 부처님, 그리고 천지신명시여. 오늘 이 귀한 인연으로 닿은 우리 보살님, 거사님들의 앞길을 밝혀주시옵소서. 지난날 사람으로 인해 흘렸던 피눈물은 거름이 되어 앞으로 피어날 인생의 꽃을 더욱 붉고 찬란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제 악한 기운은 안개처럼 흩어지고 따뜻한 봄볕 같은 귀인들이 구름처럼 몰려들게 하소서. 마음의 문을 열어 복을 담을 그릇을 넓히시고 하시는 일마다 순풍에 돛단 듯 막힘이 없게 하소서. 그리하여 남은 생은 오직 웃음과 풍요로움만이 가득한 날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보살님의 지친 마음에 작은 쉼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보살님의 굳은 결심을 우주에 선포하십시오. 나는 오늘 나를 괴롭히는 모든 악연을 끊어냈다. 이제 내 인생엔 좋은 사람만 가득하다. 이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글로 쓰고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보살님의 운명은 이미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이 자리에서 보살님의 행복을 빌고 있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셨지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어깨가 시원하실 겁니다. 지금 느끼는 그 편안함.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이제 뒤돌아보지 마세요. 보살님 앞에는 꽃길만 펼쳐져 있으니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